네, 오늘의 코인, 오늘은 채굴 일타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는데요. 특별히 일타님을 대신해서 오늘 토미님께서 함께해 주신다고 합니다. 바로 한번 만나볼게요. 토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토미입니다. 원래 오늘 일타님이 나오시는 날인데 일타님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laughs> 입대를 했습니다. 장난이고요. 예비군 같습니다. 그래서 일타님 대신해서 제가 오늘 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전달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역시나 침체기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여타 다른 투자 시장 역시도 현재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진 않습니다. 하루빨리 또 전쟁이 끝나야 할 텐데 이러한 생각도 좀 드는 시점인데 또 한번 에너지 수급에 관한 우려감들이 시장에 적용이 되고 있죠. 오늘은 특별히 토미님께서 이 마운트곡스 해킹 사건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들려주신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일전에도 이슈로 다뤄드린 적이 있었었는데 이 마운트곡스 해킹 사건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건인지부터 토미님께서 알려주신다라고 하니까요. 오늘 자세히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제가 금리 얘기, 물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네, 마운트곡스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 요즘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이 이 마운트곡스 사건 때문에 많은 걱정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어떠한 사건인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자료 보겠습니다. 저희 8년 동안 이 마운트곡스 FUD가 저희를 계속 따라다녔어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이번에 악재가 해소가 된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아무튼 이게 또 크게 대두가 되고 있죠. 자, 이 마운트곡스라는 거래소가 사실은 이제 이게 2006년에 그 저희 리플 그리고 스텔라 루멘 공동 창업자인 제드 맥클럽이 이 매직 더 게더링 온라인 익스체인지라는 이 카드 게임, 판타지 기반으로 한 카드 게임의 이 교환소 목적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마운트곡스가 매직 더 게더링 온라인 익스체인지의 줄임말입니다. 이게 좀 신기하죠. 아무튼 이분이 이거를 카드 이런 거래소 이런 걸로 이제 설립을 하다가 2010년에 비트코인이라는 걸 처음 만나서 법정화폐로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의 수요를 느끼고 이때 2010년부터 이 비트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거래소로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때 당시 비트코인이 한 1불 정도밖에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큰 매력을 못 느꼈나 봐요. 그래서 2011년에 그때 당시 일본에 거주 중인 프랑스 개발자인 마크 카펠레스에게 이 거래소를 팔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어떻게 보면은 FTX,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합친 것보다 더 영향력 있는 거래소가 되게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마운트 곡스가 여기 지금 엄청난 영향력을 볼 수 있겠죠. 지금 비트 스탬프보다 훨씬 영향력이 컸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그 프랑스 개발자 마크 카펠레스인데 이분이 어떻게 보면 조금 이 사건을 좀 주도했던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자, 그래서 2011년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2014년에 이 해킹이 처음 시작됐다고 알고 있는데 사실은 2011년 6월부터 그때 최초로 2.5만 개가 도난이 됐거든요.
오.
근데 이게 되게 경미한 사고라서 이게 그렇게 크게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2014년 2월 24일 날 드디어 이제 대규모 해킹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모든 코인이 인출 그리고 거래가 중단되고 몇 시간 후에 사이트가 폐쇄가 돼요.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이제 멘붕에 빠지는 거죠. 아니 이거 먹튀하는 거 아니야? 이거 갑자기 거래소가 어떻게 된 거지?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제 총 피해 규모가 총 75만 개의 고객 비트코인 그리고 10만 개의 자사 비트코인을 해서 총 85만 개의 비트코인이 도난을 당하게 됩니다. 참 아쉽죠. 이게 지금 보면 더 훨씬 큰 금액인데 그때만 해도 어떻겠어요. 그래서 그렇죠.
그쵸.
그래서 2014년 2월 28일 날 이제 마운트곡스가 일본 도쿄 법원에 민사회생을 신청을 하게 돼요. 그래서 3월 20일 조사 과정에서 불행 중 다행 우연히 이 20만 개의 비트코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확히는 20만 2천 개거든요.
오.
그래서 이때 사실 조금 사람들이 의심을 하게 돼요. 이게 왜 갑자기 이제 이게 누가 찾게 됐냐면 그 아까 말씀드렸던 마크가 이게 찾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해킹이 아니라 자작극이 아닌가 이런 음모론, 이런 의혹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곤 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20만 개를 빼면 총 65만 개가 총 피해 규모가 되겠죠. 그래서 2014년 4월 16일 날 이제 민사회생 절차가 기각이 돼요. 왜냐하면은 이제 채권자 입장에서는 하루빨리 이거를 현금화를 하고 배분을 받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왜냐면 그때 비트코인이 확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빨리 민사회생 절차 기각을 하고 이제 하락장에서 빨리 받고 싶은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채권자들에게도 빨리 이거를 빨리 현금화시키고 빨리 이거 돈으로 달라, 돈으로 달라 이러고 있었는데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을 하게 돼요. 뭐냐면요. 갑자기 비트코인이 올라버려요.
<gasps> 어머.
예. 근데 그 전에 지금 보시면 이때가 이 코인 해킹 사건이 일어난 일인데 이때부터 한 1000일 동안 약 한 2.5년 동안 암흑기가 찾아옵니다.
네.
그래서 이때 내내 사람들이 계속 돌려달라, 보상을 해달라 하는데 이때 또 시점 지나면서 이제 올라버리죠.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이때 어떻게 했냐면 일단 참고로 이때 그 해킹 당했던 총 비트코인 개수가 전체 시총에 비해서 한 5% 정도 됩니다. 이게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그때 당시만 해도 한 1,300만 개 비트코인이 있었는데 65만 개가 해킹이 돼요. 그래서 시장에 큰 충격을 갖다 주게 되고 이때 이후로 이렇게 큰 하락장이 찾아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16년부터 갑자기 비트코인이 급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채권자들이 갑자기 태세전환을 하게 됩니다. 이거 파산이 아니라 민사회생으로 좀 해달라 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하냐면요. 자, 이 채권자들 입장에서는요, 민사회생을 신청을 하면은 이거를 비트코인 개수로 받을 수 있고, 죄송합니다. 파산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도난 당시 금액으로 보상해야 되지만 이제 민사회생을 하면은 비트코인 개수로 보상을 받아요.
음.
여기 보시면 파산은 비금전 채권은 파산 절차 개시 시에 평가액을 기준으로 금전 채권으로 전환. 하지만 회생은 비금전 채권이 금전 채권으로 전환되지 않음. 그래서 비트코인 개수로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이게 로그 차트인데 여기 되기 전에는 어떻게든 이제 채권자들이 그냥 현금으로 달라 달라. 그런데 여기 이후에서는 아니야 미안 미안 하고 그냥 저기 비트코인 개수로 달라 이렇게 갑자기 태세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지금 어떻게 보면 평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점 대비 82배가 올랐죠. 지금은 고점 대비 이제 평단에서 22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때 해킹으로 저기 비트코인 잃으신 분들의 평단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내가 한번 이미지를 가지고 와봤는데 이게 보시면 이 검은색 라인이 여기 보면 Value of the Mt. Gox Remaining Asset, 마운트곡스가 갖고 있는 20만 개의 그 asset value 가치고요. 이 점선은요, 전체 그 비트코인을 잃어버린 그 비트코인 개수의 값어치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때 이거를 이렇게 보면 얘네는 이거를 주고도 이만큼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채권자들 입장에서는 마운트곡스한테 해킹당한 것도 억울한데 원래 이거를 비트코인으로 달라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어머, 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8년 동안 지금 계속 끌고 있는 겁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건데, 그래서 어떻게 상환을 할 거냐. 이게 계속 매년 이게 어떻게 보상을 한다, 보상을 한다 했는데 계속 지금 시간을 끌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판결문이 이렇게 났습니다. 비트코인을 총 13만 7천 개를 보상을 해주도록 판결이 났고요. 이게 우리나라 하나 가치로 약 3.775조 원 됩니다. 어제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4조 원 약간 덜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착각하고 계시는 게 이게 전체 비트코인이 8% 정도 되는 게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하루 거래되는 유통량의 8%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 시총의 한 0.7%, 1%도 안 돼요, 사실은.
음.
예, 그래서 8%면은 이거는 진짜로 엄청 큰 <laughs> 말도 안 되는 악재고 0.7% 된다고 합니다.
음. <laughs> 네. 그렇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상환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옵션이 비트코인과 달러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이 세 가지 옵션으로 상환을 해주도록 되어 있고요.
음.
상환 시기는요, 지금 이게 사실 좀 찌라시도 많고 이게 정말 확실한 기자, 예, 최근에 어떻게 보셨어요?
맞아요. 되게 많아요, 찌라시가. <laughs> 갑자기요?
<laughs> 계속 저만 얘기하다 보니까 앵커님도
<laughs> 아, 네.
네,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최근에 이제 저희가 외신 기사들을 계속해서 체크를 해봤을 때는 이 채권자들이 이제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받게 되더라도 우리는 이제 팔지 않을 것이다, 계속 보유를 할 것이다라는 그런 또 여론들이 형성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한시름 놓았던 부분들이 있었고, 저도 사실 유통량의 8%다라고 해서 전체 그런 개수의 8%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루 유통량의 8%고 이 전체 개수로 따지자면은 1%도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근래에 이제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핀볼드가 이 법원 문서를 인용해 당초 8월로 원래 예상이 되어 있던 이 미국 마운트곡스의 상환 날짜가 재연기되었다고 좀 추정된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네. 음.
이 해당 미디어는 31일에 8월 30일 며칠 전이죠. 이 게재된 법원 문서에서 이번 마운트곡스에 대한 제한 참조 기간을 승인했는데 이 기한은 9월 15일에 시작돼서 불특정 날짜에 종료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운트곡스 채권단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런 트위터 계정이 있거든요. 장고비트라는. 여기에서 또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 상환이 9월 15일 하루 만에 이루어진다는 건 절대 말이 안 되고 이 과정이 몇 달 정도 소요될 거라는 전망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마운트 곡스 채권단이 8월에 상환을 다 시작하고 뭔가 이루어졌다는 루머는 다 사실무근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전체의 1%도 안 되는 양입니다. 자, 어떻게 됐든 어찌됐든 저찌됐든 마운트곡스 입장에서도 그리고 그 채권자들 입장에서도 이거를 상환 받음으로써 비트코인 떨어지면 다 이득이 아니죠. 자, 그래서 최대한 이거를 시장의 타격을 덜 받기 위해서 지금 많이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네.
자, 보시면 이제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OTC 장외거래라든지 경매 등으로 이거를 이제 부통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게 한순간에 분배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조금씩 나눠서 분할로 이렇게 좀 나눠줄 그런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요. 아직 뭐 이렇게 정확한 정보는 이렇게 알려지지 않았어요. 이게 왜냐면 극비밀리에 이 그 투자자들한테, 그 채권자들한테만 알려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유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이것도 정말 확실히 이렇다 저렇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 같고, 자, 이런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는 단기적 조정은 올 수 있으나 그 큰 타격은 없을 것으로 보여요.
큰 타격. 네.
왜냐하면요, 해당 이슈가 오래전부터 이렇게 다 예상이 되어 왔고 또 이런 대략적인 날짜를 사전에 다 통보를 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큰 타격은 없을 거로 예상되는데, 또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또 생각을 하더라고요. 이전부터 이거를 일종의 채권 형태로 개인 간의 거래가 되어 왔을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환권을 담보로 대출을 받거나 이걸 또 거래하거나 이렇게 된 상황에서 지금 당장 이걸 팔 또 확률이 없는 게 이도 8년이라는 시간이 또 지났습니다.
음.
심리적으로 아, 6만 불 때 받았으면 더 훨씬 더 큰 이득을 챙길 수 있었는데, 근데 지금 고점 대비 가격이 한 3분의 1 토막이 난 상황이죠.
음.
그래서 이게 당장 이거를 받아도 전 물량을 다 공격적으로 매도를 하기에는 조금 힘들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 밑에서 이게 현금으로 받으신 분들 오히려 밑에서 매수하려고 또 대기하고 있지 않을까. 물론 이제 다음 고점 올라갈 때까지 이제 중간에 비트코인을 현금화하려는 그런 채권자들에 인한 하방 압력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할 수는 있지만 오히려 이제 이러한 심리적 매물대를 상방 돌파하는 순간 아, 나 고점에서 못 팔았는데? 그래서 아쉬움 때문에 또 추후에 추격 매수세가 또 어느 정도 붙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렇게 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마운트곡스 해킹 사건에 관해서 좀 다뤄봤습니다. 전 세계 비트코인 거래량의 70%에 달했었던 이 마운트곡스가 해킹을 당함으로써 많은 피해자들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때 묶여졌었던 물량이 이제 곧 풀린다라고 해서 안 그래도 시장이 안 좋은데 얼마나 더 큰 시장의 침체가 오진 않을까라는 투자자분들의 두려움들이 상당히 많으셨는데요. 중요한 부분들은 전체 비트코인 수량의 1%가 되지 않는 그러한 수량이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단기 조정은 가능하겠지만 오히려 채권자들이 매도할 의사가 없거나 혹은 추가 매수를 할 그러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크게 본다면은 큰 악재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들까지도 오늘 체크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 전체 개수의 1%가 안 되는 물량이다라고 할지라도 지금 투자 시장 자체가 침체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히 또 간과할 만한 그러한 요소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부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비트코인 차트 분석 한번 해보고 이 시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지금 해당 차트는 4시간봉 바이낸스 차트입니다. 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 추세선. 사실 지난번이랑 별 다를 게 없어요. 계속 같은 자리에서 횡보를 해줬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한 3, 4일 전에 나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거의 비슷비슷한데 약간 제가 조금 변경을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밑에 있는 하락 상승 추세선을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여기서 거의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의 지지가 나왔어요. 고로 여기가 뚫린다면은 조금 더 안 좋아질 수 있다는 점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제가 그때 언급드렸던 이 하락 추세선 있죠? 어떻게 보면 세게 상당인데 여기를 상방 돌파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 상승폭이 안 나와줬습니다. 나오고 나서 지금 계속 retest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큰 그림에서는 조금 더 여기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수적이신 분들은 조금 더 이 저기 횡보 이탈 방향이 나올 때까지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지지 구간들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19,080불에서 19,280불 여기인데요. 해당 구간은 떨어져도 이렇게 여기 반등이 나와도 그렇게 여기 바로 위에 또 어느 정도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렇게 너무 이렇게 좀 보수적이신 분들이 여기서 진입하지 마시고 차라리 좀 더 떨어진다 혹은 더 올라간다 그럴 때 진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고 있는 두 번째 지지 구간은요, 18,060원에서 60불에서 18,260불 여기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항 구간은 제가 이렇게 세 개 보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20,870불에서 21,070불, 두 번째는 21,520불에서 21,720불, 세 번째는 22,580불에서 22,780불 이렇게 보고 있으니 해당 구간들 잘 참고하셔서 목표가 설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시세 분석도 해주셨는데 일단은 우리가 1차 지지 구간, 2차 지지 구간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차 지지 구간은 19,000불에서 19,280불 그 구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2차 지지 구간은 18,060불에서 18,260불을 여러분들 보시면서 새롭게 진입하실 분들은 앞으로의 추세를 조금 더 파악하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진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으로 토미님께 인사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3일 후에 또 나오니까 인사는 짧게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laughs> 일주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제 마운트곡스 해킹 사건과 또 비트코인 시세에 관한 이야기들 함께 다뤄봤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 해킹 사건 이후에 풀리는 물량 때문에 많은 고민이 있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투자자분들이 안심할 수 있을 만한 요인들을 하나하나 좀 짚어주셨기 때문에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지 않고요. 앞으로의 시장 오늘의 코인과 또 함께 이겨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시장이 전반적으로 침체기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우리가 긴 시간 동안 또 이 시장을 믿어왔던 만큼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코인과 함께 하시면서 앞으로의 시장도 또 토미님과 저와 다른 전문가님들과 함께 이겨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와 토미님은요, 이번 주 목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